네, 안녕하세요. 저는 2018년도 국가직 9급에 최종 합격하고 지금은 의원 면직을 한 상태입니다. 수험 기간은 약 1년 3개월 정도 됩니다. 이 영상은 저의 한국사 공부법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공부법이니까 참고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사는 9급 공무원 5과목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했던 과목, 가장 기댈 수 있었던 과목입니다. 한국사가 양이 많다고 해서 처음에는 되게 걱정을 했었는데 제가 공부한 한 권의 책을 알고부터는 한국사가 정말 제일 좋았습니다. 아마 제 공부 방법 중에서 한국사가 제일 간단할 것 같아요. 제가 원래도 간단 심플한 공부법을 좋아하긴 하는데 한국사는 다른 과목에 비해 정말 단순하니까 진짜 참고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찌 보면 정말 야매로운 방법일 수 있어요. 선생님들 중 그 누구도 추천하시진 않지만 저는 이 방식으로 부담을 줄여가면서 공부했고 그 덕분에 저는 한국사를 사랑했고 합격했기 때문에 누군가에겐 맞을 수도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한국사 공부를 했던 교재는 저는 딱 한 권이에요. 공단기의 전한길 선생님의 필기노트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필기노트와 구성이 같지만 중요한 단어의 빈칸에 있는 빵꾸노트라는 것도 있는데 저는 그것도 안 하고 그냥 필기노트로만 공부했습니다. 저는 처음에 한국사를 시작할 때 기본서를 보지 않았습니다. 전한길 선생님 기본서를 보니까 두께가 진짜 장난이 아니었고 원래 그 선생님께서 한 강의당 시간이 2시간은 이렇게 강의를 하시는 게 기본인 선생님이신데 기본 강의가 90강의 넘는데 그거를 들을 자신이 없었어요. 저는 시간도 되게 없었고 그래서 저는 공무원 한국사 책 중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그 필기노트를 구매했습니다. 그냥 필기노트 강의도 강의 시간이 뭔가 길어가지고 처음엔 짧게 느껴지진 않았는데 정리가 워낙에 잘 되어 있고 기본서를 보지 않았기 때문에 강의 시간이 길고 최대한 이렇게 자세히 설명해 주시려는 것이 저는 좋았습니다. 필기노트는 정리용으로 나온 얇은 책인데 내용을 보면 진짜 절대 단순한 요약집이 아님을 알 수 있어요. 알아야 하는 모든 내용이 거의 다 들어있고 매년 이렇게 지엽적인 부분도 선생님께서 계속 이렇게 업데이트 해주시기 때문에 전혀 내용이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가끔 필기노트에 내용이 없는 엄청 지엽적인 문제가 출제되어가지고 그걸 가지고 욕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던데 그런 약간 미친 듯한 지엽적인 문제는 틀리라고 애초에 내는 문제이기 때문에 공부해도 시간 낭비고 공부를 해도 맞출 확률이 극히 드물어서 차라리 나올 내용을 반복 반복 반복해서 확실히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저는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선생님도 말씀하시듯이 한국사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기본서를 공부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다른 과목에 비해 엄청난 양의 기본 강의를 소화할 자신도 시간도 없어서 필기노트로만 이 악물고 공부했는데, 필기노트로 처음에 시작하면 일단 이해를 못하고 무작정 암기해야 하는 부분이 많아가지고 처음엔 조금 힘들었어요. 한국사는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므로 이해하고 암기하기를 원하는 분들은 꼭 기본서로 먼저 공부하시고 필기노트로 넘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두꺼워 죽겠는 기본서를 할 자신이 없다 하는 마음에 그런 마음이 무작정 암기하는 어려움을 약간 이긴 것 같아요. 그리고 전한길 선생님의 필기노트가 기적의 책인 이유는 정말 얇고 내용도 정말 꽉꽉 차있고 강의도 복습에 최적화되어 있고 안에 글씨도 예쁘고 가독성도 좋아가지고 공부하기에 딱 좋기 때문인 것 같아요. 저는 필기노트를 몇 번이나 반복했는지 모르겠어요. 최소 15번은 본 것 같습니다. 저는 강의파라서 필기노트 책만 혼자 복습하기엔 집중력이 되게 안 떨어져요. 그래서 강의를 2배속 하면서 복습했습니다. 강의 중에 쓴소리나 응원, 재밌는 얘기도 되게 많이 해주시는데 몇 번 들으면 그런 얘기를 하는 타이밍도 내용도 다 외우기 때문에 스킵하면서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왠지 강의 시간이 반으로 줄더라고요. 그리고 필기노트를 몇 번 보고 나서 기출문제집을 사긴 했었습니다. 근데 정말 개인적인 생각으로 한국사는 기출문제보다는 내용과 흐름을 알고 있는 것이 훨씬 중요한 것 같아서 기출은 약간 5페이지 정도 풀어보고 그 공시생 친구한테 줬습니다. 저의 길은 오로지 필기노트였어요. 실력을 테스트하기 위해 모의고사도 풀었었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건 한국사 내용을 아는 것 같아요. 공시는 모든 과목이 암기이지만 특히 한국사는 더더욱 응용보다는 완전히 암기이기 때문에 자기 방식대로 한국사 내용을 다 어떻게든 다 암기해야만 합니다. 그런 몇몇 이상한 문제를 제외하고는 어떤 문제도 답을 빨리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앞에서 계속 말했듯이 한국사는 구석기부터 현대까지 내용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전 한국사에서 기출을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은 대신에 필기노트에 있는 내용은 진짜 모조리 다 외웠습니다. 구석구석에 있는 7급용이나 경간부용 이런 어려운 내용도 전부 다 외웠습니다. 어차피 한 책만 끝없이 반복하다 보면 원하지 않아도 외우게 됩니다. 저는 가볍고 얇고 알찬 필기노트를 했지만 다른 선생님들도 요약집이 있으니까 자신과 잘 맞는 선생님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수강한 선생님은 워낙 유명한 1타 강사셔가지고 OT를 들어보지 않고 무조건 선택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그 전한길 선생님은 강의 시간이 다른 선생님에 비해서 조금 많이 길고 강의 시간이 2시간 이상 넘어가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은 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좀 재밌는 욕도 자주 하시기 때문에 욕을 듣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다른 강사님을 찾는 게 낫습니다. 저는 뭔가 스트레스도 풀리고 그 선생님이 공시생들을 위하는 진심이 느껴져가지고 재밌게 잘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한국사라는 과목을 가장 편하게 느끼고 사랑한 이유는 제가 그 과목을 압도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인 것 같아요. 필기노트를 회독할 때 이렇게 막 느릿느릿하게 하지 않고 1회독을 최대 5일로 잡고 빨리빨리 빨리빨리 모든 범위를 반복했습니다. 반복하면 결국 내용을 알게 되는데 회독수가 그렇게 늘어갈수록 나는 모든 범위를 알고 있고 무슨 문제가 나와도 겁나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중간중간에 내용을 까먹을 수는 있죠. 근데 그 까먹은 내용을 바로 복습해서 머리에 넣으면 되고, 그 내용이 지금 전체 한국사 중에서 어느 범위에 있는지, 왜 까먹었었는지 그런 것들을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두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 기본서, 기출, 모의고사, 마무리 정리 이렇게 모든 커리큘럼이 세트처럼 묶여 있어가지고 과목마다 전부 다 해야 하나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정말 딱딱딱 완벽한 계획으로 완벽하게 공부를 하려면 그 모든 단계를 밟는 것이 좋겠지만 솔직히 모든 과목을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시간도 없고 생활비도 떨어지고 주변의 기대도 부담도 그렇고 빨리 좀 끝내고 빨리 합격해야 되는데 어느 세월에 그걸 다 하고 있냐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기본서 안 해도 됩니다 하는 말을 절대 하는 것은 아니고요. 정통 공부법을 하라고 하는 이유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아무리 일타 선생님이나 부모님, 합격생이라도 정해진 합격 공부법이 있고 모든 정규 단계를 다 해야 합격한다. 그중 하나라도 놓치면 결국 합격하지 못할 것이다. 막 이렇게 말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 공부법은 자기가 만들어 가야 하는 것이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남들이 오랜 시간 걸려서 공부한 방식 그대로 하려다가 그냥 그 양과 그 시간에 압도되어서 그냥 포기를 할 수도 있잖아요. 포기보다는 이렇게 저 같은 야매 공부법이 나으니까요. 네, 이상입니다. 사실 공부법이라고도 하지 못하는 저의 야매로운 한국사 공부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힘내세요.